나 씻는 날이야. 얘 아무것도 모르나 본데.
생강아, 깨끗하게 씻어보자.
헛소리 좀 하지 마.
씻으러 갑니다. 샤워기 이게 왜 안?
뭐야, 왼쪽 거잖아.
아, 그렇지.
<laughs> 바보야?
우와! <laughs> 왜 그랬지?
솔직히 너 안 씻지?
아.
<laughs> 어.
<laughs> 교통사고. 아이고, 아이고, 쉽지가 않겠구나. 쉽지가 않겠어.
나 진정해.
따뜻해.
진정해.
따뜻해, 따뜻해. 아이고, 아이고. 좀만, 좀만 안전하자.
말투 가식적이야.
샤mpoo질 해볼까? 아이고 시원하다.
<laughs> 거짓말.
아이고 시원하다.
근데 얘 얌전하네. 내가 씻기 때문에 소리 지르던데. 오. 물 좀 더 묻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기 되게 뽀송뽀송한데.
<laughs> 급했어. 아 근데 얼굴 쪽이라.
아, 얼굴 해야지. 귀하고 눈 이런 데 빼고 해야지.
그래.
나는 안 해놓고. <laughs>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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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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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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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잠깐, 잠깐, 잠깐. 다 했어, 다 했어. 다 했어, 다 했어. 아이고, 다 했어.
거봐, 자꾸 다 했다고 한다니까.
다 했어, 다 했어. 아! 다 했어, 다 했어. 아. 그렇지. 아, 그래, 뒤에부터 하자. 아! 아! 잠깐, 알았어, 알았어. 생각아, 잠깐만. 알았어. 다 했어, 다 했어. 다 했어. 왜 물어? 거기 무는 거 아니야? 거기 무는 거 아니야? 다 했어, 다 했어.
생각이 젖으니까 작다.
아이고, 나 뭐야? 발톱 너무 아파.
아, 그 상태로 하는 거야?
이제 좀 기다릴게.
그렇지.
왜 자꾸 거기만 씻겨? 엉덩이랑 미간도 좀 씻겨줘.
응. 응.
미간이 노란색이야.
아, 알았어. 여기 그래, 미간, 미간. 미간, 미간. 아, 미간, 미간.
이렇게 그게 브러쉬로 털을 이렇게 빗으면서 해줘야지 죽은 털이 빠져.
좀 더 좋아하네.
좋아한다고?
아, 지금 허벅지가 너무 아파. 아, 잠깐만. 안 가, 안 가, 아, 아, 잠깐만. 알았어. 알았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어이구, 뭐야. 어이구, 뭐야. 아, 공중부양 아니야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아, 아, 아우, 아파라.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생강아. 여기만 하자. 여기만 하자. 생강아. 생강아. 그렇지. 그렇지.
앞에서 이렇게 두 손을 잡아.
그렇지. 그렇지. 금방 끝나요. 응. 다 비켜줄게. 다 했어. 다 했어. 다 했어, 다 했어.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가슴.
응. 가슴 어떻게 해야 되지? 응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! 아! 너무 아파. 다리가 너무 아파. 너무 많이 긁혔어. 생강아. 생강아. 어이구. 응, 그렇지. 응. 응, 마무리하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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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마무리하자. 근데 여기 왜 여기로 와? 밖에 나가야지, 왜 여기로 와.
그렇게 밖으로 안 나가고 왜 위로 올라가?
생강아. 마무리하자, 마무리. 마무리하자. 그렇지. 온도를 빨간 거는 따뜻한 거, 검은 거는 시원한 거. 말려보자. 말려보자.
<laughs> 근데 빨리 마르긴 한다.
벌써 말랐네?
안 돼!
<laughs>
근데 제가 간식 먹은 입으로 그루밍하면 안 되는데. 이거 오징어 간식인데.
씻을래? 씻을래? 어, 씻을 거야? 어.
뭐야, 왜 안 시켜?